혹시 그거 아세요? 여러분이 매일 쓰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에 들어가는 그 마이크로칩이요. 사실은 거대한 돌을 조각해서 만드는 게 아니거든요. 그럼 뭐냐고요? 눈에 보이지도 않을 만큼 작은 원자 하나하나를 벽돌처럼 한층 한층 쌓아서 만든 거라면 좀 놀랍지 않나요? 이거 보세요. 정말 현미경으로 들여다본 거대한 미래도시 같지 않아요? 수백만, 아니 수십억 개의 건물들이 빼곡하게 들어선 이 모습. 이게 바로 마이크로칩의 내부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원자 단위의 얇은 막을 차곡차곡 쌓아 올려서 만들어진 거예요. 자, 이렇게 원자 수준의 아주 얇은 막, 이걸 전문 용어로 박막이라고 하는데요. 이 박막을 실리콘 웨이퍼라는 대지 위에 착 하고 입히는 이 과정을 바로 박막 증착이라고 부릅니다. 네, 맞아요. 오늘 우리가 깊이 파고들 주제가 바로 이겁니다. 자, 그럼 이 놀라운 원자 건축의 세계 한번 제대로 탐험해 볼까요? 먼저 왜 이렇게 깨끗한 건설 현장이 필요한지, 즉 진공이 왜 중요한지부터 시작해서요. 그 다음엔 세 가지 핵심 레시피를 알아볼 건데 바로 증발법, 스퍼터링, 그리고 화학 증착법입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주제, 바로 진공의 중요성인데요. 원자로 건물을 짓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가장 먼저 뭐가 필요할까요? 맞아요. 먼지 하나 없는 아주 완벽하게 깨끗한 건설 현장이겠죠. 아니, 한번 상상해 보세요. 눈에 보이지도 않는 원자 하나하나를 다루는 엄청나게 정밀한 작업을 하고 있는데 공기 중에 떠다니는 먼지나 다른 기체 분자들이 막 끼어든다고 생각해봐요. 어떻게 될까요? 네, 그냥 다 망치는 거죠. 모든 게 엉망이 될 겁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이겁니다. 진공 챔버가 그 해답이죠. 이 장비 안에서는요, 공기 분자를 거의 완벽하게 싹 없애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깨끗한 공간, 예를 들면 병원 수술실? 아유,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훨씬 더 깨끗한 그런 초청정 환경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평균 자유행로라는 개념 덕분이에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진공 상태에서는 방해꾼이 거의 없으니까 원자 하나가 다른 애랑 부딪히지 않고 혼자 날아갈 수 있는 거리가 엄청나게 길어지는 거예요. 마치 텅 빈 고속도로를 달리는 자동차처럼요. 그러니까 증착하려는 물질의 원자들이 출발점에서 목적지인 웨이퍼까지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깨끗하게 쭉 날아갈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완벽한 건설 현장이 준비됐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첫 번째 레시피를 배워볼 시간입니다. 아주 직관적인 방법이에요. 바로 증발법, 말 그대로 끓여서 착 붙이는 방법입니다.
이 과정은요, 생각보다 정말 간단해요. 일단 진공 챔버 안에 재료랑 웨이퍼를 넣고요. 그 재료를 아주 뜨겁게 가열해서 마치 물 끓이듯이 기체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럼 이 기체가 된 원자들이 텅 빈 진공 속을 슝 하고 날아가겠죠? 그러다가 상대적으로 차가운 웨이퍼 표면에 딱 닿는 순간 다시 고체로 변하면서 얇은 막이 착 하고 입혀지는 거예요. 우리 라면 끓일 때 냄비 뚜껑에 김이 서리는 거랑 똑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이 방법의 제일 좋은 점은요, 불순물이 거의 없는 아주 깨끗한 고순도의 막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단점도 명확해요. 원자들이 꼭 빛처럼 직진만 하거든요. 그래서 마치 그림자가 지는 것처럼 구조물의 옆면이나 움푹 파인 곳에는 막이 제대로 안 입혀져요. 이걸 가시선 증착이라고 하는데 이게 좀 한계죠. 아, 그리고 더 뜨겁게 하려고 전자빔 같은 걸 쓰면 그게 또 예민한 칩에 손상을 줄 수도 있고요. 자, 그럼 다음 레시피는 어떨까요? 두 번째는 바로 스퍼터링입니다. 이건 별명이 아주 기가 막혀요. 들어보세요. 원자 당구 게임입니다. 재밌죠? 왜 원자 당구 게임이냐면 이 원리가 진짜 이 한 문장으로 딱 설명이 돼요. 스퍼터링은 말이죠. 마치 우주적인 당구 게임 같은 겁니다. 고에너지 이온이라는 큐 볼로 타겟 물질에 있는 원자들을 빵 쳐내서 웨이퍼라는 포켓에 쏙쏙 집어넣는 거죠. 와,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먼저 챔버 안에 아르곤 같은 가스를 채워요. 그리고 여기에 강한 에너지를 딱 가하면 이 가스가 번개처럼 플라즈마 상태로 변하면서 강력한 이온, 당구공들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 당구공들이 타겟 물질을 마구 때리면 표면에 있던 원자들이 당구공 맞은 것처럼 사방으로 팍팍 튀어나가겠죠? 바로 이 튀어나간 원자들이 여러 각도에서 웨이퍼에 날아가서 붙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아까 증발법처럼 그림자 지는 문제 없이 복잡한 구조물 구석구석까지 훨씬 더 골고루 막을 입힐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레시피입니다. 이건 가장 진보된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바로 화학증착법입니다. 말 그대로 기체를 이용해서 고체층을 쌓는 기술이죠. 보통 줄여서 CVD라고 많이 불러요. 이건 앞에 나왔던 두 가지 방법하고는 근본적으로 좀 달라요. 재료를 끓이거나 때려내는 게 아니고요. 특정 화학가스들을 챔버 안으로 싹 흘려보내는 거예요. 그럼 이 가스들이 뜨거운 웨이퍼 표면 근처에서 서로 만나 화학 반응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그 결과물로 완전히 새로운 고체 물질이 딱 만들어져서 웨이퍼 위에 차곡차곡 쌓이는 거죠. 이게 어디에 쓰이냐면요. 예를 들어서 트랜지스터의 성능을 결정하는 아주 핵심적인 부품이 있어요. 폴리실리콘 게이트라고 하는 건데 바로 이걸 만들 때 이 정밀한 CVD 공법이 쓰입니다. 정말 신기하죠? 눈에 보이지도 않는 화학 반응을 이용해서 칩의 심장부를 만든다니 그만큼 엄청나게 중요한 기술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CVD의 또 다른 엄청난 장점은 바로 다재다능함이에요. 레시피를 바꾸듯이 어떤 가스를 조합해서 넣느냐에 따라서 폴리실리콘도 만들 수 있고 또 전기가 안 통하게 막아주는 절연막, 그러니까 이산화규소나 질화규소 같은 아주 중요한 여러 종류의 막을 자유자재로 뚝딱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세 가지 레시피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증발법. 아주 깨끗한 막을 만들 수 있지만 꼼꼼하게 덮지는 못하는 단점이 있었죠. 두 번째, 스퍼터링. 구석구석 잘 덮어주긴 하는데 과정이 좀 격해서 칩이 다칠 수도 있었고요. 그리고 마지막 CVD는 화학 반응으로 가장 복잡한 구조까지 완벽하게 덮을 수 있었죠. 결국 보면 완벽하게 좋은 기술이라는 건 없는 거예요. 엔지니어들은 만들려는 칩의 목적에 딱 맞게 이 세 가지 방법 중에서 최적의 카드를 골라야 하는 그런 고도의 전략 싸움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핵심이 뭐냐면요. 결국 어떤 증착 방법을 고르느냐, 이 선택 하나가 우리가 쓰는 모든 마이크로칩의 성능, 얼마나 오래 쓸 수 있는지, 그리고 심지어 가격까지 이 모든 걸 직접 결정한다는 거예요. 이건 그냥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라 말 그대로 칩의 운명을 좌우하는 아주 중요한 전략적 선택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말이죠. 원자로 건물을 짓는 이 기술, 그 다음은 과연 어디를 향해 가게 될까요? 결국 우리가 꿈꾸는 미래 기술을 현실로 만들려면 엔지니어들은 끊임없이 도전해야 합니다. 지금보다도 더 얇고 더 깨끗하고 더 완벽한 원자층을 쌓기 위해서요. 이 보이지 않는 작은 세상 속에서 벌어지는 치열한 건축 경쟁이 바로 우리 모두의 내일을 만들어가고 있는 겁니다.